지금은 에든버러 가고 있고요. 지금 완전 깜깜한 밤이에요. 왜 지금 가고 있냐면은 원래 어제 음, 그 리버풀 레드에서 이제 좀 벗어나나 싶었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안 좋아서 어제 이제 어제구나. 어제 날씨가 안 좋아서 취소가 됐어요. 근데 게스트하우스 숙소 예약했단 말이야. 그리고 중요한 건 아침을 예약했단 말이지. 그런데 그거 기차 때문에 못 가잖아요. 아쉽잖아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야간 열차를 뺑뺑 돌았어요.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. 그리고 이제 오늘 첫 기차 타고 가는 거예요. 그럼 아홉 시에 도착하거든요. 지금 여섯 시고. 그럼 열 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두 번 탔을 것 같은데 아마 하나, 둘, 셋, 다 지금 네, 네 번째 가고 있는 거니까 뭐 유레일이니까 가능한 거기도 하고. 그리고 어 살짝 지금 이거 받았거든요. 어 지금 그런 퍼스트 클래스라고. 아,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에서 좀.